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묵상하겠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하나님에게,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엘리는 그의 두 아들이 행한 일에 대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한 사실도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엘리는 아들들에게 합당한 징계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다만 말로 꾸짖을 뿐이었습니다. 이 당시 엘리가 매우 늙었다고 되어 있는데 사 장 십오 절에는 엘리가 죽을 때 나이가 구십팔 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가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꾸짖을 때와 그가 죽을 때가 같은 시기라면 이때 엘리는 구십팔 세였을 것입니다. 엘리의 두 아들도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엘리가 그의 아들들을 꾸짖거나 징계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제사와 관련해 무리하고 무지한 일을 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교회는 우상의 성전에 있는 종교적 창녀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우상 숭배의 일환으로 이 창녀들과 성관계를 가졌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집에서도 수종드는 여인들이 제사장과 동침하는 것은 이 교회의 우상 숭배의 의식이 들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매우 두려운 일이었지만 엘리의 두 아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에 이러한 일을 하고도 가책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엘리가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않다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엘리는 아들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 들었으면 먼저 자신이 자녀를 잘못 양육한 것에 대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자식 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디도서 일 장 육 절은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인도자가 되려면 가정을 제대로 세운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복종하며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은 상대방의 행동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하든 상관없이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뿐만 아니라 자녀들이 방탕하거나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장로가 될 수 있기에 장로의 자격은 매우 까다롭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사사는 가정이 잘 세워져야 했습니다. 특히 자녀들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면 인도자로서의 자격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엘리는 이스라엘의 인도자였지만 자녀를 다 잘못 양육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자녀를 그렇게 양육한 본인의 책임도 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를 죽게 하시고 엘리의 두 아들도 죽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엘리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그의 아들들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엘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의 무서움을 알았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서로 다투면 하나님께서 중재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하나님께 대적하면 누가 중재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엘리가 그 아들들에게 말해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범죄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아야 합니다. 백성이 하나님께 범죄하면 자기 한 사람의 범죄로 끝날 수 있지만 인도자가 범죄하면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범죄하게 됩니다. 인도자는 백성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기에 하나님께서 인도자를 주목해 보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에서 사 절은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는 목자들은 그 양이 자기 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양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양무리는 그들을 인도하는 목자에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목자가 그들을 푸른 풀밭 맑은 시내로 인도하면 그들이 꼴을 먹으며 즐겁게 지내고 살이 찔 것입니다. 하지만 양무리를 귀찮아하고 내버려 두면 그들이 먹을 것이 없어 마를 것입니다. 사나운 짐승의 먹이가 될 것입니다. 목자는 양무리를 위해 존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잘한 사람에게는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악한 일을 하는 엘리의 두 아들을 죽이기로 뜻을 정하셨습니다. 반대로 사무엘은 점점 자라면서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백성들이 알고 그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행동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징계하시며 죽음에 이르게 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주인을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물론 주인이 보이지 않기에 종들이 제멋대로 할 수 있지만 주인은 반드시 종들이 한 행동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주인으로서 경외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